됐다. 아, 어, 어, 자, 돌아간 것 같아. 잠깐만. 아, 어, 돌아갔다, 돌아갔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송의 십 년 생명의 송송송송입니다. 오늘 아이 아이 야야야 오늘은 제가 드림렌즈를 낄 건데요.
나는 거.
오늘이 안경을 쓴 마지막 날일 수도 있어요. 자, 저는요 이 가운데를 보고 할 거고요. 자, 좀 가고요.
자,
어, 이게 렌즈입니다. 렌즈. 이 안에 동글동글 왕감자 대형당 감자처럼 생긴 게 있을 텐데 잘 안 보여요.
뭐야?
어, 저한테는 보이거든요.
뭐, 뭐야 그게 언니?
렌즈 여기 있다. 네.
야,
그리고 할 때는 이 인형의 가운데 코를 보고 하면 잘 돼요. 막 엄마가요 눈을 이렇게 벌려줄 거예요. 이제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. 다람쥐 고고싱!
다른 이거 같지.
오, 눈 눈 크게 뜨고, 자,
이렇게 이렇게.
응. 보고, 앞에 보고, 앞에, 앞에 보고, 이거 봐.
아니, 난 저걸 보고 싶은데.
응. 자, 이렇게 감고, 눈 또 앞에 봐야 돼. 안 그러면은 딴 데 가면 안 돼. 앞에. 크게. 하나, 눈도 같이, 같이 떠. 하나, 둘, 셋. 크게 떠. 크게 떠. 앞에, 앞에, 아우. 잠깐만. 앞에 봐. 가만히 있어. 아, 이것도 많이 감아. 잠깐만, 가만히 있어. 응, 눈 깜빡깜빡 해봐. 응. 잠깐만. 살짝 떠볼까? 됐나? 보자. 떠봐. 떠봐. 떠? 앞에 봐. 오케이. 눈 통이 연결돼 있거든, 그냥? 크게 떠봐, 그냥. 응. 이렇게. 됐어? 하나, 둘, 크게, 아주 크게, 아주, 앞에 봐, 앞에 봐. 응. 하나, 입 벌리면 안 돼. 앞에 봐, 앞에, 앞에, 앞에만 봐. 아. 응. 콧구멍이 안 들어가니까. 응. 앞에. 됐다. 아, 어, 어, 자, 돌아간 것 같아. 잠깐만. 아, 어, 돌아갔다, 돌아갔다. 샤나, 여기 이쪽 봐. 이쪽, 이쪽, 눈, 또 빼야 돼. 돌아갔어. 이거 봐. 아유, 가만히 있어. 어, 어, 어디로 갔어? 잠깐만. 어디로 갔어? 아, 아. 어, 어, 가만히 있어. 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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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 어, 이쪽 쳐다봐. 가만히 있어. 어. 이쪽, 이쪽 쳐다봐.
눈 돌리면 안 되잖아. 앞에 봐. 앞에 봐. 잠깐만, 살짝. 어. 잠깐만. 눈 감고 가만히 있어봐. 응, 깜빡깜빡. 떠봐. 또 봐. 보자. 보자, 보자. 잘했다. 됐지? 응. 잘했어. 어. 소감이 어떠니?
아이, 몰라. 아니요.
말 한마디 해줘.
아, 집입니다.
오른쪽 먼저. 뜨거? 어, 나왔다. 다시 할게. 어, 어. 아, 이걸 내려야 되는데. 깜빡깜빡 열, 둘, 셋, 넷. 여덟, 아홉, 열, 둘, 셋, 넷, 다섯. 알았지? 눈 안 벌려지다, 이제. 어. 어, 또 눈 감고 있어. 잠깐만. 됐다. 응. 눈 어때? 보여? 안 보여?
왠지 안에 없지.
어. 눈 보여? 안 보여?
렌즈인 것 같은 느낌이 아직도 나긴 나.
음. 눈 보여? 안 보여? 안경 쓴 게 더 잘 보여? 안경 써. 오늘은 안 보일 수도 있어. 안경 쓴 게 나? 어떤 게 나?
잘 모르겠어. 요즘 너무 흐릿흐릿하다. 안경 벗으면. 여러분, 드림렌즈를 낀 지 첫날이에요. 눈 잘 보이지 않아서 가방에 안경이 있어요. 그래도 학교를 가야죠.